동네 엄마들이랑 아침에 애들 보내놓고 해변 산책 한번 하자, 저 바다 끝까지 한번 걸어갔다 오자 해서 집안일 잔뜩 있는데 일단 내려놓고 나왔어요. 산책 다녀올게요.
영양가 되는 더 좋지, 오빠.
해가 내리 찡찡 찌는데도 수영하는 사람도 있고. 여긴 시니어 베이예요. 여기 북쪽에 생긴 아파트인데 거실 하나에 방 하나도 있고 또 거실 하나에 방 두 개짜리도 있고 룸 컨디션에 따라서 다 다른데 여기 상태가 깔끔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외국인들이 많이 여기에 이사 와서 살더라고요. 와, 단독주택 집치고는 너무 좋고.
그런 거 같아. 깜비에 진짜 그래. 그런 스타일. 저 수영장 아니야?
근데 바로 해변이 보이니까 여행 와서 여기 들려도 너무 좋긴 하겠다.
수영장 수영장 왔네.
해변에서 걸어오다가 저희 남편이랑 한번 와봤던 커피숍에 들어왔어요. 이 코로나로 인해서 여기 지나가야 된대. 열 체크하는 거야. 그냥 나트랑은 이렇게 걷다 보면은 그냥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이런 가게들이 소소하게 있더라고요. 운동 후에 먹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 마시고 나오니까 또 시장이에요. 여기는 또 골목마다 이렇게 시장들이 베트남은 형성이 되더라고요. 지금 시간이 이제 10시 가까이 되니까 과일 위주로 많이 파네요. 1kg에 45,000동. Một ký bao nhiêu tiền?
Một ký bao nhiêu tiền hả? 320.
막과.
깨 같은데.
얘 뭐야? 게야, 게? 이런 게는 처음 봤는데?
살이 없을 것 같지 않아? 어. 그냥 다시 물 빼는 게.
아, 다시 내는 게.
그런 것 같다. 뼈 약간 뼈물 다시물 낼 때 그거 같아.
이런 거는 진짜 다시 낼 때 쓰는.
얘는 다시 낼.
얘 왜 이렇게 커? 뭔데?
얘도 살아있는 거야. 이거 지금 살아있는 거지? 맞지?
색깔 변한다.
목이 Nổi chiên. Nổi chiên. 다 정해져 있나 보다.
지나가다가 또 카페 하나를 봤는데 또 이런 분위기의 카페도 있네요. 와, 와, 이런 카페도 있어요. 현지 로컬 카페. 와, 너무 시원해 보인다. 그냥 길을 걷고 있는데 이런 카페들이 소소하게 하나씩 다 있네. 지나가다가 분짜집이 있어서 들어와 봤는데 이 분짜 하노이가 보통 외국인 거리에서 5만 원 정도 하는데 여기는 3만 원 한대요. 아, 3만 동. 그래서 한번 배도 고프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3만 동짜리 분짜.
고수가 한가득이네.
이런 거 보면 우리 아직 어린이 입맛이야.
그러니까. 고수가 위에 그렇게 좋다는데. 오징어 응, 응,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응. 와, 3만 동인데?
왠지 검증된 데 가야 될 것 같고.
응. 너무 맛있다. 응.
Cô sáng cho mấy chị em ăn.
Come on야. 와.
Chiều mới lại có. Sáng nay hết rồi. Mỗi một 오바마 왔어.
자기네 가게에 오바마 왔었다고?
오바마?
가게에 왔었다는 얘기지? 응.
진짜? 와, 진짜 우리 맛집 알아낸 거야?
하노이에 있을 때 왔지? 응.
Chúng ta là người Hàn Quốc. 야. Con trai 아들이구나. Vì sao em đi em không đi học không? 엄마가 더 알아듣는 것 같다, 야. 뭐, yes야. <laughs> <laughs> 하노이 발음하고 여기 발음하고 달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맞아. 우리 그 하노이에서 살다 왔던 그
Hẹn gặp lại. 야, 야, come on. 주소가 뭐지? 그냥 이건 것 같아. 80. 딘빈 푸. 80.
여기는 갤럭시.
갤럭시가 체인인가 봐.
이거는 체인.
여기 깔끔하네.
시내에도 있고.
되게 많다. 나짱대학교 앞에도 있고. 근데 이런 게 있으면 집이 좀 더 생동감은 있어.
무화과인가?
무화과? 이런 거 얼마 하나?
이런 거 키우면 개미 때문에.
개미 생겨?
아니 개미도 그렇고 못 키우겠어. 죽어. 죽어버린다. 밤에 가지고.
Chị ơi, bao nhiêu tiền? Sáu chục? 6만 동. 3,000원. 저런 거 걸어놓고 싶다.
베란다? 베란다 어디 걸어놓을 텐데.
다 걸어놓을 데가 없나? 우리 어머니는 이런 거 진짜 잘 자라거든.
아, 근데 한국에는 또 베란다도 있고 뭔가 이렇게 좀 저기 한데 괜찮겠나? 한국은 걸어놔야 돼. 위로 걸어놔야 되는데.
걸어놔야지, 위에. 우리 어머니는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집안에서 이렇게 타고 가더라고. 이런 거는 모기 안 오는 거 아니야?
미치네.
나 이제 고추도 키우는 여자잖아, 언니야.
아, 이제 그러네. 언니 어디 가려고 하나?
야, 야, 와라, 와라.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